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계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에스겔 27장에서 29장이 되겠습니다. 27장, 28장은 26장에 이어 두로에 대한 심판 경고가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27장을 보면 초반부에 하나님께서 두로를 얼마나 영화롭고 번성하게 하셨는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4절을 보면 너를 지은 자가 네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로가 해변의 번성한 도시국가로 세워지도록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로 섭리하셨음을 나타내기 위해서 각국 나라의 최고의 재료로 조성한 그 배로 비유를 합니다. 그리고 그 배를 운행하기 위해서 각 나라의 주민들을 사공으로 삼고 또 각국 나라 병사들로 호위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12절 이하는 두로가 해양과 육로를 통해 얼마나 많은 나라들과 얼마나 많은 상품들을 거래했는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두로는 당시 무역의 중심에 있었던 거죠. 그래서 25절 보면 네가 바다의 중심에서 풍부하여 영화가 매우 크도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두로를 향해서 엄중한 심판을 준비하시는데 두로에 임한 심판으로 인해서 두로는 열국의 비웃음과 공포의 대상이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야, 저런 나라도 저렇게 무너질 수 있구나 하는 걸 보면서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대상이 된다는 거죠. 그렇게 영화롭게 높이셨던 두로를 왜 하나님은 그토록 처참하게 낮추며 심판하시는가? 28장은 바로 그 이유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2절을 보면 교만해져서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있다라고 자부했다는 것입니다. 4절 5절 보면 그들이 자기 입으로 말하기를 내 지혜와 총명으로 이 재물을 얻었다. 내가 지혜롭게 무역함으로 재물이 더해졌다. 그렇게 이제 자랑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나라의 강포한 자들을 거느리고 오셔서 두로의 지혜를 꺾고 그들의 영화를 더럽힐 거다. 또 네가 하나님인 체했지만 너를 치는 자들로 인해서 네가 사람일 뿐이요 신이 아님을 드러낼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두로를 얼마나 영화롭게 높여주셨는지를 말하기 위해서 태초에 기름 부음을 받아서 하나님의 동산 에덴을 지키는 그룹, 즉 천사처럼 높고 영화로운 지위를 갖게 했다고 비유를 하십니다. 그러나 두로가 무역이 많아지고 영화가 넘쳐나자 교만에 빠져버립니다. 그래서 16절을 보면 교만의 결과 강포함이 가득하여 범죄함이 심했고 18절을 보면 네 모든 성소를 더럽혔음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우상숭배로 자신을 더럽혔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두로를 불사르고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땅 위에 재가 되게 하겠다고 경고하십니다.
이어지는 본문을 보면 두로의 이웃 도시국가인 시돈에 대해서도 심판을 경고하시면서 경고하신 대로 심판이 이행될 것이라고 말씀하면서 그 이유는 그렇게 함으로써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지라 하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무려 세 번에 걸쳐서 반복합니다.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지라는 말씀을 계속 반복합니다. 경고하신 대로 심판이 이행되는 것을 보면서 그때야 비로소 사람들이 아, 여호와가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대대적인 심판을 경고하는 중에 25절, 26절을 보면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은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신 족속이기 때문에 열국을 들어서 매를 대시되 멸절시킬 정도로 매를 대시지 않고 그들이 돌이켜서 구원받게 하려고 적절히 매를 대신다는 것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29장은 애굽을 향한 심판 경고가 되겠습니다. 심판받는 이유는 두로와 마찬가지로 교만입니다. 3절을 보면 바로왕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자기의 강들 가운데 누운 큰 악어라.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이 강은 내 것이라. 내가 나를 위하여 만들었도다 하는도다 라고 하나님께서 책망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큰 악어 애굽을 갈고리로 강에서 끌어내어 들짐승과 공중의 새의 먹이로 내줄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리고 애굽은 본래부터 이스라엘이 의지할 것이 못되는 나라였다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도 애굽을 의지하니까 하나님께서 애굽은 그런 나라가 아니다. 6절을 보면 애굽은 본래 이스라엘 족속에게 갈대 지팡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갈대 지팡이는 의지하려고 잡으면 부러져서 잡는 자의 살을 찢기도 하고 또 그것은 튼튼하지 못해서 잡아도 몸이 흔들려서 지팡이 구실을 못한다는 거죠. 향후 애굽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쭉 이제 열거되는데요. 애굽이 자랑하던 강을 쳐서 사막이 되게 하시고 애굽의 성읍들은 다 황폐하게 만들고 백성들은 각국으로 흩어져서 40년 동안 지내다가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할 것인데 미약한 나라가 되어 다시는 여러 나라들 위에 스스로를 높이지 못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기원전 605년경에 애굽의 바로느고 왕이 그 남유다의 요시야 왕을 격파하고 그 기세를 몰아서 올라가서 유프라테스 강 근처 갈그미스에서 바벨론과 전쟁을 벌이다가 대패한 후에 예전의 영화를 영영 되찾지 못하고 국력이 급속히 신속히 기울어져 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17절에서 20절은 바벨론의 칼이 어떻게 해서 애굽을 향하게 되었는지 그 배경을 이제 말씀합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두로를 점령할 때 이 해안의 난공불락의 도시국가가 성읍을 워낙 견고하게 이렇게 구축해 놓아서 그 두로를 정복하는데 상당히 긴 시간이 걸리고 상당히 애를 먹었어요. 그런데 막상 점령하고 나서 보니까 노획물이 별로 없는 겁니다. 그 두로의 지배층과 자산가들이 긴 시간 동안 이제 그 포위당한 중에 몰래 보물을 다른 지역으로 다 빼돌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맨손으로 돌아갈 수 없었던 느부갓네살은 어쨌든 노획물을 가지고 가야 되기 때문에 애굽을 침략해서 이제 약탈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이 이제 그런 이야기를 쭉 하십니다. 하나님은 애굽의 교만을 그런 식으로 심판하십니다. 21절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향한 말씀입니다. 에스겔 예언의 특징이죠. 심판을 경고하는 중에도 자기 백성 이스라엘의 회복을 향한 메시지가 반복해서 그 메시지를 말씀하십니다. 나는 이스라엘에게 한 뿔이 돋아나게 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메시아를 통한 회복을 예고하고 계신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교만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교만을 얼마나 싫어하시는지 하나님께서라고 말하지 않고 내가 라고 하는 순간 우리는 내리막길로 돌아서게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을 명심해야만 되겠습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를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하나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 9월 6일 월요일은 에스겔 30장에서 32장을 칼에 죽임당한 바로와 그 온 군대라는 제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이 중심에서부터 하나님을 높이고 또 우리 삶의 모든 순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임을 잊지 않고 평생토록 겸손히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 삶에 평생토록 나타나고 증거되는 그런 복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